야 얘들아, 야 얘들아, 니로 밥 먹어. 야 얘들아 밥 먹어. 야 얘들아 밥 먹자. 야 껍질을 센스 있게 빠지고. 야 얘들아 맛있게 먹자. 야 안 그래 치우자. <laughs> 오 냄새 씨발. 아, 얘들아 추천 진짜 야 추천 진짜 야 추천 진짜 이 개새끼들 하나 간다. 얘들아 나 뒤진다. 이게 다음 생에 자, 좀 안부 전화 좀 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 여러분들. 안부 전화 좀 드리고 떠나겠습니다. 안부 전화 좀 드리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안부 전화 좀 드리겠습니다.
어.
어머니 못난 아들 먼저 떠나겠습니다.
어?
못난 아들 먼저 저 세상 가겠습니다 어머니.
뭐라노, 이 새끼가.
예?
뭐라노?
예?
뭐라노?
못난 아들 저 세상 먼저 가겠습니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예?
지랄하고 자빠졌네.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.
어머니 저 세상에 먼저 돌아가겠습니다.
뭐라노? 엄마 잘 못 알아듣겠다, 무슨 말인지.
어머니 못 알아듣는 건 나중에 보험금 타면 알겠습니다. 보험금 잘 가십시오 어머니. 먼저 못난 아들 먼저 돌아가겠습니다.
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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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
아!